리오가 누구야? <laughs> 아, 건더기 뭐예요? 야, 건더기 뭐야? 야, 야, 건더기, 건더기 뭐냐? 야, 진짜 모임? 아니, 야, 진짜로 모임? 야, 블, <laughs> 블루 아카이브 씨? <laughs> 뭐야?
수박 좀 드셨나요?
수, 수박 이지랄. <laughs> 소, 소화불량이서.
소화불량인가 봐.
<laughs> 아니, 수박을 씨. 야, 근데 맛있겠다. 쿠앵크 파운드는 근데 그게 아니네? 아니, 나는 쿠앵크 파운드라 해가지고 약간 그거 생각했지. 하얀색 빵에다가 약간 회색 알갱이가 콕콕콕콕 박힌 약간 그런 빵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뭐 그냥 건더기가 있는데요? 니켈 아니스 탄수수 먹는 법을 치지 말라고요?
엘리야, 절대 니케 아니스 탄수수 먹는 법 치지마.
뭔데? 니켈 아니스 탄수수 먹는 법. 탄, 아, 탄산수. 아, 탄산수. 아, 진짜, 진짜 야랄하지 마세요. 진짜로. 님들, 님들 무슨 얘기할지 다 알아. 진짜로. 진짜로. 이게 <laughs> 진짜로 뭔 얘기할지 이미 다 알아. 진짜로. 아니스 스파클링 레몬 맛있게 마시는 꿀팁. 엥? 콤부차를 타 마시면 레알 비율도 괜찮고 맛있다. 탄산이랑 물뿐이지 그냥 콤부차 넣어도 문제없을 만큼 괜찮. 티젠, 콤부차 같이 물에 타먹는 과일맛 가루 같은 거 타는 거 추천. 엥? 아닌데? 아닌데? 너 뭔 생각하냐고요? 대체 뭔 생각이냐고? 아닌데? 아니야! 이거 아니야. 이게 아닌데? 그니까 대체 무슨 생각이냐고요? 아니 뭘, 뭘 기대했냐고? 아니 님들도 생각했으면서.
뭘 기대한 거니?
<laughs> 님들도 생각했으면서 뭐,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그니까 우리 우리 칼라로 연결된 거 아니었어?
난 니케 유저인데 니처럼 구멍 뚫어 먹는 생각 안 해, 이 쓰레기야.
<laughs> 야, 구멍 뚫어 먹을 생각까지는 안 했거든?
슬럼이들은 신사라 그런 거 모름 시옥이야.
아니 진짜 죄송한데 구멍을 뚫어서 먹을 생각까지는 안 했어요. 야, 뭔 구멍이야. 나는 저체 공감 못하겠어. 나도 나도 공감 못하겠어. 더러워. 야, 진짜 그 그건 진짜 슬평이잖아. 더러워. 더러워 더러워. 칼라 빨리 끊어 끊어. 더러워. 뭐라는 거야.